예쁜아, 간식 줄까? 간식 줄까? 간식 줄까? 간식 줘? 좋아? 간식 줄까? 간식 줄까? 아유, 자던 양양이가 나왔네. 간식 줄까? 간식 줄까?
반응을 그렇게.
간식 줄까? 예쁜아, 간식 줄까? 간식 줄까? 자식 잘 알아듣네. 간식 줘? 간식 줘? 간식 줘? <laughs> 너무 웃긴데. 간식 줄까? 간식 줄까?
뭐 땅을 치면서 좀 아까 웃기지?
<laughs> 어. 간식 줄까? 간식 줄까?
약 올릴 거야? 그러는 거야, 얘가.
간식 먹자. 간식, 간식 줄까? 잠깐만, 화장실 물 좀 잠그고. 기다려. <clears throat> 간식 줄까? 아, 그렇게 좋아. 몸 뒤로 젖히는 거. 이, 내가 이렇게 물어볼 때밖에 안 하지.
응?
몸 이렇게 뒤로 젖히는 거 내가 물어볼 때밖에 안 하지. 간식 줄까? 간식 줄까? 간식 줄까?
아니, 뭐 먹을 때 안 주자고.
아, 뭐 먹자 할 때?
어, 그 자세
간식 줄까? 아, 간식 줄까?
울적할 때, 좋을 때 뭐.
아, 그렇군. 간식을 줄까? 여기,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씩 먹어봐야
아, 여기 간식이 여기 있네. 이게 어디 보자. 아, 아, 그렇게 좋아. 잠깐만, 이게 간식이, 어, 네가 안 좋아하는 걸 수도 있어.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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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연어가 있고, 응? 너 근데 생선 싫어하지 않냐? 예쁜아? 생선 같은 게 있는데? 이게 뭐냐?
좋은 날이 이제 다 지나갔네.
이게 뭐지? <clears throat> 이거 먹어볼까? 이거 먹어보자. 잠깐만 기다려. 내가 그릇에 준비해줄게. 기다려. 기다려. 간식 먹자. 양양이도 왔어? 기다려, 기다려. 따라라따따라라. 따라라따따. 이거 뭘 잘라주지? 가위로 잘라도 돼? 생선이. 예쁜이 생선 좋아하나 모르겠는데?
뭐?
생선 안 먹을 것 같지? 아니, 안 잘라줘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잘라지네.
잘라야겠네, 그치?
잘라줘도
수저로 꽉 누르면 돼. 조금만 씻어. 비린내 나는 거 아니야?
약간 나지 하지.
얘도 먹어?
모르겠어. 이거 안 먹, 안 줘봐서.
그러니까 조, 조금만 해보고
<clears throat> 예쁜이 먹지 않겠나?
예쁜이도 원래 생선 안 좋아해.
내가 준 거니까 먹을걸? 됐다. <clears throat> 이거 헹궈서 버려야 되지? 잠시 뒤에. 물 꽁치 냄새 나는데 이거 완전? 기다려. 이것을 어? 이거 누가 쓰던 접시야?
어떤가?
이거.
우리 먹는 거 쓰는 거야.
<laughs> 먹자! 밥 먹자! 간식 먹자! 간식 먹자! 어디서 먹을까? <laughs> 어디서 먹지? 자, 여기서 먹자. 잠깐만 기다려. 아, 알았어. <laughs> 맛있는 냄새 나지? 기다려. 아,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 자, 양양이. 예쁜이, 여기. 예쁜이 여기. 양순이 여기. 자, 야. 양순 먹어.
먹어?
어, 먹는데? 양순 먹어, 이거. 아유, 예쁜이 개눈 감추듯이 먹었어. 아이고, 양순아. <clears throat> 안 돼, 예쁜아. 양이, 양양이 거야. 안 돼. 양양이 거 먹으면 안 돼. 안 돼. 이거 마저 먹어, 이거. 안 돼, 안 돼, 예쁜아. 자, 여기, 여기, 여기 남았다. 아이고, 싹싹 잘 먹네. 그릇 움직이네. 잘 먹는데? 예쁜 여기 다 남았어, 여기. <clears throat> 아이고, 양양이도 잘 먹네. 양손 그냥 먹, 안 먹냐, 더 이상? 입 짧은 녀석아. 예쁜아, 양양, 양, 양손이 안 먹는데. 양양이랑 같이 나눠 먹어. 자, 먹어. 아이고. 그렇게 맛있어? 야, 꽁치 냄새 나는데? 꽁치인가? 그릇이 움직이네. 그렇게 맛있어? 응, 여기. 먹어. 안 돼. 예쁜 여기. 아이고, 맛있게 잘 먹네. 안 돼, 예쁜아. 너 많이 먹었잖아. 여기 또 있다. 예쁜아, 여기. 아이고, 잘 먹네. 예쁜아, 잠깐 비켜봐. 이거 다 먹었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예쁜아, 여기 또 있다. 아이고, 잘 먹네. 여기 또 있다. 하나 더. 아이고, 그릇이 다 없어지겠네. 안돼, 이제 예쁜이 끝! 예쁜이는 끝! 여기 있다. 여기. 예쁜아, 여기. 예쁜아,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예쁜아. 바닥에. 응, 거기 또 있네. 안 돼, 안 돼. 양양이 더 먹어. 예쁜이 이제 끝. 예쁜이 끝이야. 양양이 거. 안 돼, 예쁜. 예쁜이 안 돼. 어이? 양양이 안 먹어, 더 이상? 예쁜이 다 먹어. <laughs> 아이고. 양양이 다 먹었어? <clears throat> 예쁜아, 그렇게 맛있어? 자, 일로 와봐. 응, 끝이야, 여기 뭐.
그거 본 거네 보니까.
그릇이 움직이네. 아유, 그렇게 맛있어? 어, 또, 여기, 여기. 예쁜아, 여기 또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인생도 아니고 뒤졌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예쁜아. 여기 있다. 여기. 아이고. 맛있게 잘 먹네. 끝. 다 먹었다. 사료 또 먹으려고? 아이고, 양양이가 맛있게 잘 먹었나 보네. 어딨어? 아이고, 맛있게 잘 먹었어? 끝이야, 끝. 끝이야, 끝. 아니야, 예쁘 끝났어, 끝. 끝! 아유, 기분 좋아서. 끝! 왜 따라다녀? 끝! 끝!